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강한 갑옷을 찾아라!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강력한 갑옷은 뭘까요? 다이아몬드 갑옷? 네더라이트 갑옷? 아닙니다! 이 두 종류의 갑옷은 이제 너무 약합니다. 저는 마인크래프트 모드 사이트를 전부 다 뒤져서 최고의 갑옷 모드들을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최고의 갑옷을 입어보고 등급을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강한 갑옷은 무엇일지 지금 시작합니다. 아마 최고의 갑옷을 떠올리라면은 분명 이 갑옷을 떠올릴 텐데요. 바로 이 갑옷 세트입니다. 인피니티 갑옷! 제 유튜브에도 영상들이 가득 나왔죠. 일단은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고요. 절대 안 죽습니다. 물에서도 용암에서도예요. 그야말로 무적입니다. 방어력이 무한이거든요. 여기 스피드도 무한이네. 심지어 명령어에도 면역이 있습니다. 킬 치면 아야, 그거 좀 아프겠어요. <laughs> 놀리냐! 자, 아무튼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다 알고 있는 거니까 빨리 다음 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인피니티 갑옷을 어디다 넣을까? 근데 내 생각에는 아직 더 좋은 갑옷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 철 등급? 다이아 등급까지는 뭔가 조금 시시해요. 절대 안 죽는다고 해도 뭔가 죽일 방법이 무조건 있을 것 같거든. 근데 아, 다이아몬드? 그래, 뭔가 애매하니까 나중에 올리고 일단 철 등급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더 어드미니움 갑옷입니다. 더 타이탄 모드에 있는 갑옷인데 여기 보시면 갑옷이 진짜 많거든요. 이 강한 갑옷들 중에서 이거 이거 네 세트, 요 어드미니움 세트가 최강의 갑옷으로 뽑혔습니다. 일단은 입으면요, 주변에 있는 아이템들이나 몹들이 싹 끌어당겨지고요. 지금 아래 보이세요 여러분? 제 체력 봐. 체력이 무려 십이억이에요. 십이억. 와. <laughs> 근데 약간 시끄럽긴 하거든. 근데 이 정도면은 입고 다닐만 하지 않아? 봐봐, 물속에 있는 거 다 끌려와. 그리고 아이템을 밖에다 버리잖아? 아이템도 끌려옵니다. 미쳤죠? 진짜 그냥 걸어다니기만 해도 몹들도 끌려오고 아무것도 죽을 일 걱정이 없어요, 그냥 이거는. 하지만 날아다닐 수 없다는 거. 아, 근데 못 날아다니는 건 좀 단점이네. 점프력이 엄청 강하긴 하거든요. 낙댐을 받아. 심지어 또 떨어질 때. 떨어질 때 낙댐을 받는데 안 죽어. 체력이 높거든. 벌써 지금 체력 백 칸 넘었죠? 대박이에요. 그리고 방어력도 높아가지고 맞아도 안 죽습니다. 유일하게 이 갑옷을 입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몬스터는 이 타이탄 모드 안에 있죠. 그 어떤 모드도 이 갑옷을 못 죽이는데 타이탄 모드의 괴물들은 죽일 수 있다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짜잔! 위더질라 소환해보죠. 어! 위더질라가 스폰되고 저 서바이벌로 바꿨거든요. 죽일 수 있나? 어어어!
하늘에 있어, 하늘에. 저거 보여? 아! 아니, 얼굴도 못 보고 죽였는데요? 와, 하늘보다 높게 날고 있잖아. 자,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일단 소리는 껐는데요. 와, 깻모인데도 맞잖아, 위더질러. 뭐야! 깻모인데도 죽여요, 위더질러가! 아무래도 최강의 괴물은 위더질러인 것 같아요. 우와, 저거 보이세요, 여러분? 너무 커가지고 얼굴이나 형체를 보기가 어려워요. 와, 위더질러가 진짜 최강 몬스터구나. 요즘 몬스터들은 진짜 잽도 안 되네. 아, 쩐다. 그리고 작은 위더들을 소환해요. 와, 저것도 작은 게 아니거든? 그냥 일반 위더야. 와, 오늘은 몬스터 리뷰가 아니니까 다음 몬스터 리뷰 다 찾아오도록 하겠고요. 다음 갑옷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이제 어드미니움 세트의 등급을 매길 차례입니다. 어드미니움 세트는 어디로 보낼까? 음... 제 생각엔 말이죠, 날아다닐 수 없으니까 철보단 좀 아래 있어야 되지 않을까? 그리고 또 심지어 죽었잖아. 위더질러한테 죽은 거니까 인정은 해줘야 되나? 아, 근데 좀 그래. 타이탄 모드 흑등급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다이아몬드 등급은 아닌 것 같고 딱 요 정도가 적당한 수준인 것 같아요. 다음은 마호라가 휠입니다. 주술회전에 나오는 엄청 강력한 주령의 머리에 달려있는 휠인데요. 갑옷도 아니긴 해, 따지고 보면은. 그런데 한 번 받은 데미지에는 적응이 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점점 더 데미지를 안 받는 형식으로 간대요. 보자. 슛. 어, 이렇게 이렇게 뜬다. 이거 봐! 적응이 되고 있다는 느낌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요 데미지를 계속 받으면 받을수록 적응 능력치가 올라가고요. 그래서 이거를 데미지를 계속 받아야 되나 봐요. 이거 봐! 머리가 뺑글뺑글 돌아간다? 그 다음에 일 정도 적응됐대요. 근데 이래가지고 언제 적응을 다 시키지? 자, 이번에는 물속에서 익사 데미지를 좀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익사 데미지 느낌 왔고요. 이거 좀 기다리면 알아서 또 적응이 돼. 그래서 그냥 마인크래프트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최강이 돼버리는, 그냥 말 그대로 무적이 돼버리는 그런 갑옷이에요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즉사에도 면역이 있습니다. 보세요. 죽었어요. 그런데 딱 보시면은 마호라가 힐이 다시 들어왔고, 명령어 보세요. 신의 데미지의 면역이 추가되었습니다. 자, 이제는 불 데미지에 대한 면역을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여러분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? 꽤 많이 달거든요? 적응을 하고 나서는 과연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갈지. 이거 봐! 적응하니까 데미지 좀 덜 달지? 거의 안 달 때도 있고, 일단 적응이라는 걸 계속 해야 되나 봐, 맞으면서.
우와, 데미지 받는 거 속도가 좀 줄어들었는데? 오, 괜찮다. 그럼 결국에는 이 적응력을 쭉 올려놓으면은 절대 불데미지를 안 받는다는 거 아니야? 이거 원펀맨도 아니고 단련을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이거. <laughs> 사 단계가 되니까 아예 불데미지를 거의 받지 않고 있습니다. 확실히 비교해보시면 느낌이 오시죠? 어? 뭔가 떴습니다. 아하! 이제 불데미지는 받지 않는데요. 불에 완전히 면역이 되었습니다. 우와! 두들겨 맞으면 맞을수록 데미지를 안 받는 느낌인가? <laughs> 신기하네. 불에 관련된 건 완전히 면역이 됐다고 하는데 이걸 라바, 용암 한번 보자. 자, 과연! 아, 용암엔 달잖아. 용암엔 달잖아. 용암엔 달잖아. 용암에도 적응해야 돼? 결국 하루 종일 고통받다가 무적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. 미치겠네. 이거 아직 뭔가 오류 이런 게 있나봐. 살짝 애매하네. 자, 이제 마호라가 휠의 등급을 먹일 시간인데요. 자, 어디 올릴까? 어디 올릴까? 다이아, 철, 흙, 석탄? 음... 석탄입니다! 아니, 이게 솔직히 다른 갑옷에 비해서 너무 약해. 인피니티 갑옷 안 죽지. 얘도 웬만하면 안 죽지. 근데 얘는 두들겨 맞으면서 죽을 가능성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날아다니지도 못하고 그냥 무적이잖아. 크리에이티브 못 쓰는 게임 모드랑 다를 게 뭐야? 그냥 spectator mode예요. Spectator mode보다 못해. 얘 그냥 죽어버린다고. 그래서 석탄을 줬습니다. 그래서 티엔티 나노 슈트 Hbm's Nuclear Tech Mod에 포함되어 있는데요. 이름 겁나 어렵네. 짜잔! 겁나 멋있게 생겼죠? 일단 로봇이야. 이 사나이의 감성을 자극하지 않나요? 이 갑옷이 좋은 게 개조를 할 수 있고요. 이런 거 보여? 그냥 날아다녀 이제. 그냥 날아다니고 속도는 또 얼마나 빠른지. 그리고 그 어떤 무기도 이 갑옷에게 피해를 입힐 수 없습니다. 왜냐면요, 너무 강하거든요. 여기 써져 있는 거 보이세요? 보통은 킬 치면 다 죽거든? 아, 킬에도 안 죽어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주변에 있는 몹들을 탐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몹의 체력까지 볼 수 있죠. 그리고 적대적인 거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. 적대적인 몬스터. 근데 잠깐만요. 좀비가 어떻게 대낮에 돌아다닐 수가 있죠? 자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런데 오 이하의 데미지는 바로 들어온다고 하고요. 용암에도 데미지를 안 받고요. 물에서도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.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요. 폭발 데미지에는 데미지를 받는다는 사실. 그래서 그냥 티엔티 한번 터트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과연 데미지 받을지?
오, 안 받네? 안 받는데? 잠깐만, 폭발력이 너무 약해서 그런가? 그렇다면 더 강력한 폭발을 일으킬 수밖에 없죠? 짜잔! 팬맨입니다. 핵폭발을 일으켜볼 건데요. 자, 그럼 터트린다! 아! 죽었네요? 아, 뭐야? 아이, 나 기대하고 있었는데. 잠깐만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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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핵폭발의 위력은 대단했다. 와우! 막 재가 날리네. 우와! 어휴. 아, 생각보다 약하네. 자, 잘 가라. 용암에 들어가라? 자, 방금 디엔티 나노슈트의 등급을 결정할 때입니다. 아무리 봐도 마호라가 휠보다는 높은 등급이고 뭔가 죽어버려가지고 약간 이 흑등급으로 좀 배치를 해야 되지 않을까? 흑등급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보니까 인피니티 갑옷이 진짜 좋은 거구나. 어. 자, 아무튼 디엔티 나노슈트 성능이 대단했는데, 아, 근데 잠깐만, 이거 이렇게 두면은 좀 애매한데? 킬 쳐도 안 죽었잖아. 그러면은 승급 승급! 인피니티 갑옷을 위로 올리고 디엔티 나노슈트를 철등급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Ultimate 갑옷 세트입니다. 블럭 오 해븐 모드에 포함되어 있고 생긴 거는 그냥 좀 평범하거든요. 자, 일단 갑옷을 입어봤습니다. 입어도 그냥 netherite 비슷해. 그리고 능력치도 보시면 엥? 이거밖에 안 돼? 그냥 인챈트가 되어 있는 게 다예요. 어, 뭐야, 이펙트 왜 이렇게 많아? 이제는 체력도 사라졌습니다. 당연히 날아다닐 수도 있고요. 야, 이제 뭐 그냥 날아다니는 게 기본이구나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있죠? 킬 먹히는지 보자. 킬도 안 먹힙니다. 와우. 아, 그렇지. 이 정도는 돼야 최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자, 아무튼 요것도 물에서도 그렇고 용암에서도 그렇고 모든 피해에서 무적인데, 아까 나노슈트도 무적인데 폭발해서 죽었잖아요. 그러면은 간단한 테스트 갑니다. 티엔티. 어! 티엔티 안 죽어! 아, 티엔티 안 죽어요. 그렇다면 나노슈트도 핵폭탄에 죽었는데 얘도 핵폭탄을 터뜨려 볼까요? 최신 버전에는 핵폭탄이 없어가지고 제가 따로 준비했습니다. 여기 어, 알렉스 케이브 모드의 핵폭탄입니다. 하나? 부족한가? 하나 더? 묶고 더블로 가? 에라 모르겠다! <laughs> 자, 핵폭탄을 이만큼이나 설치했어요. 자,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갑니다. 아, 제발 살아남게 해주세요. 간다! 아, 터지다 터지다 터지다! 아, 왜 안 터져 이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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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아! 오! 야, 살았다! 살았다! 안 죽어요! 안 죽습니다, 여러분! 와, 폭발해도 안 죽어요! 이야, 야, 이거 갑옷 성능 확실하다! 결국 안 죽었습니다. 와, 근데 잠깐만, 아홉 개를 한 번에 터뜨려보진 않았잖아요. 뭐 이거 보나마나인데 그냥 한번 해볼게요.
어, 여기 어디야? 여기 <laughs> 어디냐 여기? <laughs> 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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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! 야, 핵폭탄 때문에 날아갔네 나! 여러분, 이렇게 파괴력이 강한 폭발에서 살아남았습니다. 자, 인정이다 인정. 자, 갑옷 등급을 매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말 안 해도 아실 것 같죠? 예, 블럭 오 해븐 다이아 가, 다이아 Let's go. Ultimate 갑옷 세트가 너무 세요. 핵폭발에도 안 죽었잖아 일단. 그래서 일단 철 등급인 엠비씨 뭐? 그 갑옷보다 <laughs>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. 저 갑옷보다는 좀 더 윗등급을 줬어요. 그리고 이 핵폭탄 갑옷은 기능이 좀 많으니까 철 등급으로 줬고요. 자, 아무튼 Ultimate 갑옷 세트는 다이아 등급으로 올라갑니다. 자, 마지막 갑옷은 이 갑옷입니다. 로스트 인피니티 갑옷의 블라이트 시스트 프라임 아머입니다. 이름부터 겁나 길고 간지나는데 일단 이름부터 뭔가 나 겁나 쌤 이러고 있잖아요. 그리고 자, 읽어봅시다. 백 퍼센트 체력 데미지 저장 뭐 이런 거 있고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고정적으로 데미지를 저장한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일단 방어 강도랑 방어는 약한데, 야, 이거 생긴 거 왜 이렇게 징그럽냐? 어, 거의 뭐 갑옷에 먹히고 있는데요? 갑옷 그 자체가 돼버렸어요. 자, 아무튼 이 갑옷은 모든 피해에 면역이 있는데 이걸 보여줄 방법이 없네. <laughs> 자, 아무튼 폭발도 한번 이렇게 볼게요. 폭발해도 데미지 안 받고요. 갑옷 입으면 일단 배고픔은 무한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날아다닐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용암과 물에서도 당연히 안 죽고요. 자, 최강의 갑옷이라면 최강의 몬스터랑 싸울 수 있어야겠죠? 다행히 이 로스트 인피니티 스톤 모드에 최강의 괴물이 숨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갑옷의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그 괴물과 싸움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보스를 소환해야 되는데 이 보스 소환하려면 또 빡세거든요. 자, 이렇게 삼십 개씩 해서 양방향으로 십자가 모양을 그려줬거든요. 이제 어떻게 하냐면, 자, 요 인터 D 어쩌고저쩌고를 끝에다가 설치를 해주고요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이 에너지 셀을 하나씩 집어 넣어줍니다. 어, 뭐야? 보스가 스폰됩니다! 야, 나도 처음 보는 보스인데? 마이크를, 와! 마크에 이런 보스가 있었다고요? 우와! 지립니다! 보스 이름 모르겠어. 근데 확실한 거는 이 모드 굉장히 징그럽네. 와, 촉수봐! 우와! 자, 그럼 일단 배틀 한번 해볼게요. 갑옷 입고. 나 근데 왜 스킨이 아이님이지? 이제 알았네. 자, 맞, 어! 어, 잠깐만요. 갑옷 데미지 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너무 최강이잖아. 어, 데미지 나는 거 봐. 아, 아, 아. 사정거리 안에 있으면 데미지 받아요. 근데 체력 회복은 진짜 빠르네. 그러면은 치고 빠지고 형식으로, 아, 가까이 갈 수가 없는데? 가까이 갈 수가, 와! 죽어요. 예, 너무 약합니다. 아, 야, 너무 아프잖아. 아, 와, 저건 뭐야? 진짜 역대급 빌런 괴물을 찾았네. 와, 뭐 나중에 최강 괴물 찾아보기 할 때 저거 넣어야겠다. 와. 자, 아무튼 오늘은 최강의 갑옷을 찾아서 순위를 먹여봤는데요. 아, 자, 로스트 인피니티 스톤 모드 드디어 선택할 시간입니다. 이 친구 어디로 보낼까? 어, 어디로 갈래? 내 생각에는 말이야, 여기? 아, 근데 얘보다는 좀 좋은 편 아닌가? 아, 근데 너무 약했는데. 철괴까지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다 날아다녔지 않아? 그래도? 아, 얘는 못 날아다녔지. 아, 근데 얘 너무 그 능력이, 타이탄 모드는 체력이라도 많았지. 얘는 체력도 없고. 아, 그래, 흙으로 가자. 아깝지만 흙으로 가겠습니다. 최강이긴 했는데 최강 중에서는 흙등급이에요. 자, 대망의 일 등은 인피니티 갑옷과 얼티메이트 갑옷! 자, 공동 이 등을 했네요. 싸우면 누가 이길지 좀 궁금하긴 하네. 어차피 둘 다 안 죽겠지만. 자, 오늘 영상에 나오는 갑옷 중에 여러분은 어떤 갑옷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이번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 다음 영상도 최강의 거움을 찾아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참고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더 강한 갑옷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저도 가끔 강한 갑옷을 찾을 때 힘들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이것도 보실래요?